우리 전 시간에는 삼각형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번 시간에는 사각형에 대해서 배울 거야. 사각형은 변이 4개면 사각형이라고 해. 변이 4개면 사각형인데 이 사각형이 어떤 어떤 성질을 만나면 평행사변형이 될 수도 있고 직사각형이 될 수도 있고 정사각형이 될 수도 있고 마름모가 될 수도 있어. 그거에 대해서 배울 거야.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그대로 해서 풀면 되는 거니까. 먼저 평행사변형부터 시작할게. 평행사변형은 이렇게 생긴 거. 두 쌍의 대변. 대변은 뭐냐면 <laughs> 똥 아니야. 대변은 마주보는 변을 대변이라 그래. 마주보는 변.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 이쪽도 평행하고 이쪽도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평행인 거 기호 요렇게 쓰지. AB랑 DC가 평행이고 AD랑 BC도 평행이다. 그러면 얘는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각형은 우리 삼각형 뭐 ABC 했던 것처럼 사각형은 사각형 A, B, C, D, A, B, C, D 이런 식으로 읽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은 뭐냐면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아. 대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아. 평행한데 길이도 같대. 얘랑 얘랑 길이가 같고 AB랑 DC의 길이도 같다라는 거. 그리고 두 쌍의 대각의 크기. 대각은 마주보는 각을 대각이라 그래요. 그쵸? 대각의 크기도 서로 같아. A랑 C랑 각 A랑 C랑 같고 각 D랑 각 B랑 같다라는 거. 그리고 두 대각선이 대각선을 그으면 서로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한다 라고 돼 있지, 그치? 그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대각선끼리 하면 이 대각선은 이 선을 반으로 나누는데 똑같이 반으로 나눈다는 얘기야. 똑같은 길이로 반으로 나누고 이 대각선은 이 대각선을 또 똑같이 반으로 나눈다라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렇게 세 가지 해주면 되는 거고, 여기서도 평행사변형 이웃하는 바로 옆에 있는 애들끼리 더하면 각 A랑 각 B랑 더하면 180도가 나온다. 그것도 알고 있어야 돼. 각 A랑 각 D랑 더해도 180도가 나온다. 그것도 알아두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 그냥 변이 4개인 사각형이 있어. 변이 4개인 사각형 A, B, C, D가 있어. 그러면 이제 얘가 이런 걸 만나는 거야. 첫 번째, AB랑 DC랑 평행하고 AD랑 BC도 평행해. 그럼 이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일까요? 라고 물어본단 말이야. 아, 이거 평행사변형이에요. 왜? 마주보는 대변에 각각 평행하다. 마주보는 대변이 서로 평행하다라는 거니까. 그리고 또 있어. 또 어떠한 사각형이 있는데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서로 같대. A, B, C, D라는 사각형이 있는데 AD랑 BC가 같고 AD랑 BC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AB랑 DC의 길이도 같아. AB랑 DC의 길이도 서로 같아. 그러면 아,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세 번째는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아. A랑 C랑 120도, 120도고 B랑 D랑은 60도, 60도 이렇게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같아. 아, 그럼 이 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대각선을 이렇게 그었더니 이 대각선이 얘를 반으로 똑같이 나누고 이 대각선이 얘를 반으로 똑같이 나눈다라는 거. 그럼 요거는 평행사변형의 성질하고 똑같은 거지, 그치? 근데 마지막. 요게 문제에 되게 많이 나와. 문제에 어떻게 많이 나오는지까지도 설명을 해줄게요. 사각형 지금 A, B, C, D 변이 4개인 A, B, C, D가 있는데 얘가 AD랑 BC가 평행해. 평행한데 평행하면서 AD랑 BC의 길이도 같아. AD랑 BC의 길이도 같아. 그러면 아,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평행한데 길이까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시험에서는 어떻게 문제가 나오냐면, 문제에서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거 똑같아. AD랑 BC가 평행해. 그런데 길이가 같은 걸 누구를 알려주냐면 <clears throat> AB의 길이랑 DC의 길이가 같대. 이렇게 알려줘. 그럼 이거 평행사변형일까? 이건 몰라. 평행사변형인지 그냥 사각형인지 직사각형인지 뭐 이런 거 모른단 말이야. 응. 뭐 마름모인지 이런 거 몰라. 평행한 애들끼리 평행한 변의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하는데, 평행한 변하고 길이를 알려준 변하고 다르게 알려주면, 그러니까 얘랑 얘랑 평행하면서 길이가 같아. 평행사변형이지만 평행한 거는 얘랑 얘랑이지만 길이는 얘랑 얘랑 같다라고 하면 이건 평행사변형인지 아닌지 모른다라는 거, 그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이거는 우리 초등학생도 풀 수 있는 문제긴 한데 내가 노파심에 3번 문제 같은 거, 3번 문제 같은 거 X, 각 X의 크기를 물어봤어. 그럼 이 X랑 같은 각은 각 A란 말이야. 왜냐면 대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그치? 여기에 평행사변형이라는 말이 나와 있고, 평행사변형은 대각의 크기가 같아. 그러면 얘는 X를 여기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그러면 ABC, 삼각형 AB, D군요. ABD로 180도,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180도라는 걸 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4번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웃하는 각끼리 각 A랑 각 B랑 더하면 180도라는 거를 알려줬어. 그래서 75랑 45랑 75랑 45랑 더하고 X까지 더하면 몇 도다? 180도다. 이웃하는 각끼리 더하면 180도다 라는 걸 가지고 또 X를 풀면 되고, 그리고 평행사변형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엇각이야. 엇각. 엇각 뭔지 알지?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이라고 되어 있어. 평행선일 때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 엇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그럼 이거 평행사변형은 다 평행이잖아. 얘도 평행, 얘도 평행. 거기 선 하나 같잖아. 그러면 찌리릭 요렇게 가면 여기 엇각 크기 어때요? 같아요. 그거 그렇게 해서 문제 풀면 되는 거고. 우리 이제 사각형에서는 이렇게 OX 문제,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 자, 요거 한번 해볼게. 평행사변형 ABCD에 대해서 옳은 것은 동그라미표, 옳지 않은 것은 X표를 하래요. O는 대각선의 교점이래. AB랑 AD의 길이가 같다. 이거는 같아도 되지만 안 같아도 상관이 없어. 상관없어. AD랑 BC의 길이가 같아. 이거 평행하면서 길이 같으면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어요. 그쵸? 각 A랑 각 C가 같다. 이거 대각의 크기 같고, 각 B랑 각 C가 같다? 아니요. 이거는 이웃하는 애들끼리 더하면 180도라고 했어요. 그쵸? 각 C랑 각 D랑 더하면 180도다. 그 얘기가 지금 나왔네. AO랑 CO가 같대. AO랑 CO랑 길이가 같아. 대각선 2등분한다라고 했고, AO랑 BO가 같대. 이거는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어. 꼭 같지 않아. 그치? 그래서 이거는 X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문제가 많이 나와. 1번, 2번, 3번, 4번 중에 뭐 틀린 것을 골라라. 요런 문제 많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평행사변형 나오면 우리 억각을 물어보는 문제가 아주 많이 나옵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찌리리 가면 여기 동그라미 각이면 여기도 동그라미 각이야. 그러면 여기도 동그라미 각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삼각형 ABE는 어떤 삼각형이야? 어떤 삼각형이야? 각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야. 얘랑 얘랑 같아. 그럼 요 길이 AB는 대변의 길이 6이랑 같으니까 X 구할 수 있나요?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는 거고. 2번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다 그거 얘기하는 거야. 억각 얘기하는 거야. 억각. 찌리리 가면 얘랑 얘랑 또 같은 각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번에는 삼각형 BCE를 보는 거야. BCE 이렇게 보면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아. 여기랑 여기랑 각이 같아. 그러면 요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7cm면 여기도 7cm란 말이죠. 그러면 대변이 5cm니까 여기 X까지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 식으로 뭐가 몇 cm인지 잘 봐서 문제 풀어주면 되는 거고. 자, 또 있어. 또 있어. 이번에는 합동인 두 삼각형을 찾으래. 지금 딱 봐도 ABE랑 CEF가 조금 심상치 않아. 여기 합동이라는 말도 나와 있고, 아, 이거 합동일까? 그럼 합동인 걸 알아봐야 돼. 여기가 동그라미 각이면 찌리리 가면 여기도 동그라미 각이야. 이게 평행선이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얘랑 얘랑 무슨 각이야? 막꼭지 각이야. 그러면 동그라미 더하기 X각 더하기 뭐 각 B랑 각 C 더하면 뭐 각 B 더하면 180도일 거 아니야. 삼각형이니까. 그럼 여기도 동그라미 더하기 X표, 동그라미 더하기 X표 더하기 각 C. 어차피 얘네들이 같으니까 각 C랑 각 B랑 같은 거겠죠. 그쵸? 그러면 얘네도 같아. 그리고 변의 길이가 같아. BE랑 CE의 변의 길이가 같아. 그러면 이거는 삼각형 합동이란 말이야. 무슨 합동이래? ASA 합동이래. 각의 크기가 같고 한 변의 길이가 같다. 그래서 삼각형 ABE랑 삼각형 FCE는 얘네들은 합동이야. 그러면 요 길이가 대변이니까, 대응각이니까 6cm가 되겠죠? 그럼 여기도 6cm가 된단 말이야. 그럼 전체 길이 구할 수가 있는 거야. 그쵸? 자, 그리고 4번 문제는 우리 이거 비례 배분 비례 배분해주면 돼. 비례 배분. A가 3일 때 X는 1이래. 그러면 우리 이웃하는 두 각을 더하면 180도라고 했지. 그치? 그 180도를 3대 1의 비율로 계산을 할 거야. 그럼 X는 1이니까 전체 4분의 1 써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4로 나누면 4, 4, 16, 4, 5, 20 해서 몇 도? 45도다 라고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쵸? 뭐 비례식 안 해도 돼. 이거 비례 배분 써주면 되는 거고. 한 문제 더 풀어볼게. 또 비례 배분 또 잊어버렸을 것 같아요. A랑 B랑 얘가 1일 때 얘가 2래. 그랬을 때 X 물어봤어. 그러면 두 개 더하면 180도의 전체 3분의 나 1 계산할 거야. 그러면 3, 6, 18에서 60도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이거 얘기했지. 변이 4개인 사각형이 있는데 이 사각형이 어떠한 조건을 만나면 평행사변형이 되는지. 평행하다. 길이가 같다. 대각의 크기가 같다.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그리고 마지막 뭐라고? 평행한 변이 길이까지 같다. 이렇게 해주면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2번은 요 조건 똑같이 말해주면 되는 거고, 1, 2, 3, 4, 5번 중에서 요 똑같이 말해주면 되는 거고, 얘도 평행사변형이 되도록 이라고 되어 있으면 우리가 억각처럼 찌리릭 갔어. X는 50도. 그 다음에 찌리릭 갔어. Y는 30도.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고, 문제 읽으면서 천천히 한 번씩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은 뭐냐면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이 되는 응용이라고 해서 평행사변형 위에다가 점을 하나 지었어. 이렇게 대각선에다가 O2랑 OF가 되는 점을 잡았어. 요렇게 잡고 요렇게 잡았어. 그래서 얘네들을 요렇게 연결을 했을 때 이 안쪽에 있는 변이 4개인 이 사각형의 이름은 뭘까요? 그런 문제.
자, 뭐래? 얘가 평행사변형이래요. 그쵸? 왜 그렇게 되는지, 왜 그렇게 되는지. 먼저 이 대각선 얘랑 얘랑 길이가 같아요. 그쵸? 그리고 얘랑 얘랑 길이가 같아요. 일단 OD랑 BO랑 길이가 같다. BO랑 OD랑 길이가 같다. 그리고 OE랑 OE랑 OF랑 또 길이가 같잖아. 그치? 그럼 이거 뭐야? 평행사변형이야. 왜 평행사변형이냐면 뭐의 길이가 같아? 요 안쪽 지금 요 보라색 E, B, F, D 요렇게 돼 있으면 얘 <clears throat> 길이 반으로 한 거랑 얘 길이 반으로 한 거랑 똑같아. 그럼 이거는 몇 번이야? 몇 번의 조건이야? 여기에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는 조건이야. 그쵸? 좀 복잡하지만 대각선이 다른 뭐 이등분한다라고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 평행사변형 안쪽에 있는 여기 있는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을 찾아서 얘기를 해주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거는 빈칸 채우기 싹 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알겠죠? 넓이까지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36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색칠한 부분의 넓이. 그러면 우리 평행사변형 넓이가 이렇게 평행사변형 넓이가 이렇게 돼 있어서 요만큼만 색칠이 돼 있으면 어떻게 해줬어? 반으로 나눠주면 된단 말이야. 근데 요거를 또 이렇게 나눴어. 그럼 또 반으로 나눠주면 돼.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얘는 평행사변형 넓이가 36이면 똑같이 몇 개로 나눴냐면 4개로 나눴어. 선생님 모양이 다른데 어떻게 넓이가 같을 수가 있나요? 라고 얘기를 하잖아. 우리 평행사변형에서 밑변의 길이가 삼각형이구나. 밑변의 길이랑 높이가 같으면 삼각형이 모양이 달라도 이런 모양이랑 이런 모양이랑 밑변과 높이가 같으면 넓이는 같잖아. 그치? 그거를 통해서 보는 건데 우리 BD에 보조선 요렇게 하나를 평행이 되게 그리면 어차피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그랬어. 여기 2등분 한다고 했으니까. 그쵸? 그 밑변이 같고 요 삼각형의 높이, 요 삼각형의 높이 어때요? 똑같잖아. 그치? 그래서 이 삼각형 OBC랑 삼각형 ODC는 넓이가 같아. 합동은 아니어도 넓이가 같다라는 거. 그래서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자, 일단 반으로 딱 나누면 요 부분이 36에서 반으로 나눴어. 18이에요. 그것을 또 반으로 나누는 거니까 여기는 9가 된다라는 얘기야. 알겠죠? 그래서 넓이 찾아주면 되는 거고, 마지막 하나. 이렇게 평행사변형 안에 내부의 한 점을 하나 아무거나 잡아. 그랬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물어봤거든. 색칠한 부분의 넓이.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여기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의 넓이를 물어봤어. 그럼 여기 지금 그림에서도 나와 있는데 보조선을 똑같이 그릴 거거든. 얘랑 평행한 선인 얘 하나 그릴 거고, 얘랑 평행한 선인 얘 그릴 거야. 그러면 삼각형이 요거랑 요거랑 똑같아. 그치? 요거랑 요거랑도 똑같고, 요거랑 요거랑 똑같고, 요거랑 요거랑 똑같아. 그러면 똑같은 게 지금 동그라미 2개, 네모도 2개, 별도 2개, 세모도 2개. 요걸 다 더하면 32인데 색칠한 부분은 하나하나 하나하나씩이야. 이거 다 2로 나누면 돼. 2로 나누고 2로 나누고 2로 나누고 2로 나누면 동그라미 하나, 네모 하나, 별 하나, 세모 하나 나오니까 얘도 마지막으로 2로 나눠주면 된다라는 거. 이렇게 해서 문제 풀어주면 되는 거야. 반으로 뚝 잘라주면 된다. 그래서 문제 우리 39쪽까지 풀게요.